강원도청 신청사 예정지가 문화재가 존재하는 것으로 인정되는 이른바 유존 지역으로 확인됐습니다. 공사가 미뤄지는 건 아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강릉선 승차감 이상 현상과 관련해 진동이 심한 구간에서 운행 속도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이상 원인으로 지목된 설비 교체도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환경부의 조건부 허가를 받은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비가 애초 사백억 원대에서 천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사업비 충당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도청 신청사가 들어설 춘천시 동내면 고운리 일대가 문화재 유존 지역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쉽게 말해 문화재가 묻혀있을 가능성이 커 공사 전에 반드시 전문가 판단을 받아야 한다는 얘긴데요. 레고랜드나 옛 캠프페이지 사업처럼 공사가 미뤄지는 건 아닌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화재청의 문화재 지리정보 시스템입니다. 강원도 신청사와 행정복합타운 자리인 춘천시 동내면 고운리 일대 삼백오십만 제곱미터가 색칠돼 있습니다. 과거에 지표조사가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한림대학교 박물관은 이천오 년부터 이 년 동안 이 일대 문화재를 조사했습니다. 지표면에서는 구석기 시대 토기 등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매장 문화재가 존재하는 걸로 인정되는 유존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결과 보고서를 입수했습니다. 공사를 할 때 전문가가 참관해 유적의 존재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적시됐습니다. 문화재 징후가 있거나 설계 변경이 이루어질 경우에도 반드시 문화재 관련 기관을 통해 합당한 절차를 밟도록 돼 있습니다. 특히 학계에선 십오 년이 지난 만큼 지표조사부터 다시 해야 한다는 의견까지 나옵니다.
조사를 그 새롭게 그 유관기관에 그 의뢰를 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어 이제 문화대 문화재에 대한 그 처리를 끝낸 다음에 공사를 실시하는 게.
이에 대해 강원도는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중도나 옛 캠프페이지처럼 매장 문화재 분포가 밀집되지 않아 조사가 오래 걸리지 않을 거란 겁니다.
저희가 이제 개발 계획을 구체화시키고 그 공사 준비 전에는 관련 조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강원도는 이달 이십이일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이 내용을 심의합니다. 가뜩이나 변수투성이인 강원도 신청사 건립 과정에 문화재가 또 다른 복병이 되지 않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
케이티엑스 강릉선이 일부 구간에서 심하게 흔들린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승차감 이상 현상에 대한 국토교통부와 코레일 등의 합동조사 결과가 오늘 나왔습니다. 관련 대책도 제시됐는데 진동이 심한 구간에서는 운행 속도를 줄이고 문제의 장치 교체 일정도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과 서울을 오가는 케이티엑스 강릉선 열차 내부가 크게 흔들립니다. 심한 진동 때문에 통로를 걷던 성인 남성마저 휘청입니다. 이에 코레일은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의 충격 완화 장치를 원인으로 지목하고 교체를 예고했습니다. 대책 마련을 위해 국토교통부와 코레일, 열차 제조사 등이 합동 조사를 벌인 결과 일부 구간에서 진동이 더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 특성상 선로 연결 부위가 많은 경기 원덕역과 일신역 등 수도권 일반 선로가 주로 문제였습니다. 합동조사단은 해당 구간에선 열차 운행 속도를 줄이기로 하고 감속 정도에 대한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원인을 진단하고 소음 진동을 좀 줄이기 위한 그 방안을 모색 중에 있습니다. 조만간 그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진동의 주 원인으로 파악된 열차 충격 완화 장치의 교체 일정이 예정보다 앞당겨집니다. 다음 달부터 차례로 교체 작업이 진행돼 내년 말쯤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일부 장치에는 성능이 더 우수한 상급 열차에 적용하는 부품으로 대체됩니다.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어서 아마 개선이 된다면 영업 초기에 품질이 확보될 거로.
코레일은 또 고객 민원이 계속되는 구간에 대해서는 추가로 점검해 대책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
요즘 자연휴양림을 찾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맑고 깨끗한 곳을 찾아가는 건데요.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지난해 처음으로 휴양림 세 곳의 공기질을 측정해봤더니 그 결과가 기대와는 차이가 컸습니다. 송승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강원도의 대표적인 자연휴양림 가운데 하나인 강원 숲체험장입니다. 지난해 방문객만 사만 육천여 명, 하루 평균 백 명 넘게 찾았습니다. 자연휴양림의 가장 큰 매력은 이렇게 울창한 숲과 맑고 깨끗한 공기라고 사람들은 입을 모읍니다. 하지만 실상은 많이 다릅니다. 강원도 내 자연휴양림 세 곳의 지난해 연평균 초미세먼지 농도입니다. 강원 숲체험장은 일 세제곱미터에 십칠 마이크로그램으로 환경 기준치를 초과했습니다. 집다리골과 가리산 자연휴양림은 기준치를 약간 밑도는 수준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휴양림 세 곳 모두 주변 도심지보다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았다는 점입니다. 특히 강원숲의 경우 일 년 내내 도심지의 농도를 웃돌았습니다. 두 배 이상 짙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해석은 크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측정 방법과 기간의 차이입니다. 휴양림은 이동식 차량으로 분기별 표본 조사를 했고 도심은 일 년 내내 조사를 했습니다. 하필 휴양림을 조사할 무렵 먼지가 다량으로 유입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정 기간의 대기 상태가 조금 일시적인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요거에 대해서는 좀 더 조사, 많은 자료를 갖다가 확보해 보고.
또 다른 가능성은 도심과 휴양림 사이의 지형적 특성으로 인한 차이입니다.
춘천 도심 같은 경우에는 평탄한 지형으로 돼 있어서 바람이 잘 통하는 주변 환경을 갖추고 있는 반면에 어, 교외 지역은 이제 골짜기 내에 갇혀 있는 공기가 농도를 높이는.
하지만 아직까지 이런 분석은 모두 가능성일 뿐입니다. 휴양림에 대한 대기질 조사는 이제서야 첫 발을 뗐기 때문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승용입니다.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팔 일 치러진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모두 서른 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습니다. 이 가운데 강릉과 삼척에서 발생한 기부행위 네 건은 해경과 경찰에 고발했고 한 건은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또 사전선거운동 등 혐의가 가벼운 스물다섯 건에 대해서는 서면으로 경고 처리했습니다. 조합장 선거사범 공소시효 만료는 선거 후 여섯 달 뒤인 오는 구월 팔일까지입니다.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 사업이 환경부의 조건부 허가를 받으면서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 사업비가 애초 사백억 원대에서 천억 원까지 늘어나 사업비 충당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관광용 케이블카 설치가 추진 중인 설악산 오색지구 일원입니다. 최근 환경영향평가가 사실상 통과되면서 이르면 올해 안에 착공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관건은 애초 예상을 넘는 사업비 확보입니다. 사업계획 첫 수립 당시 사백육십억 원대였던 사업비는 환경영향평가 보완 작업과 그리고 인건비와 자재비 인상 등의 이유로 약 천억 원까지 올랐습니다. 강원도가 지원할 수 있는 사업비는 보조사업 비율을 고려할 때 최대 이백억 원 수준, 나머지 팔백억 원은 양양군의 몫입니다. 이에 양양군은 이천십구 년부터 적립하고 있는 재정안정화기금을 우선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사백이십억을 이미 확보를 해놨고요. 원래 추경 때 이백억을 확보하면 육백이십억이 사업비가 확보가 되는 것이고.
하지만 재난재해 대응 등 갑작스런 예산 수요에 대비하는 기금을 단일 사업에 모두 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팔백억 원이라는 예산 규모가 양양군 재정 규모를 고려할 때 과도하다는 겁니다.
일 인당 이백팔십만 원 정도, 사 인 가구면 천만 원입니다. 이분들이 일반 회계에서 풀려서 받아야 될 혜택들이 제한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제한으로 인해서 케이블카가 설치되는 것.
강원도와 양양군은 시간과 노력이 다시 필요한 국비 지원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이천이십육 년 케이블카 운영이 시작되면 연간 백억 원의 수익이 기대된다는 장밋빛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어렵사리 추진되는 숙원 사업인 만큼 주민들의 이해를 구한 셈인데 당분간 양양군 살림이 빠듯해지는 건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
강원도가 애초 올해 상반기 폐쇄하려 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의 러시아 본부를 당분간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동해안 시군과 강원도의회를 중심으로 한 우려와 반발, 러시아 연해주 정부의 유지 조청 등에 따른 조치로 풀이됩니다. 또 경상북도의 연해주 사무소 기능 강화 등도 영향을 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강원도는 러시아 본부 실적 등을 분석해 최종 폐쇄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다며 뉴욕의 미국 본부와 중국 지린성 지사는 계획대로 오는 유월 이전에 정리할 방침입니다. 경찰이 민주노총 건설노조 강릉과 원주지부를 압수수색한 것과 관련해 민주노총이 노조 탄압이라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노총 건설노조 탄압규탄 강원 공동대책위는 오늘 강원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가 다단계 하도급 문제를 개선하지 않으면서 건설 현장 불법 행위를 노조에만 떠넘긴다고 비판했습니다. 경찰은 노조원 채용 강요 등의 혐의를 확인하기 위해 어제와 오늘 강릉과 원주의 건설노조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감소와 방역 완화로 올해 강릉 벚꽃축제가 사 년 만에 정상 개최됩니다. 강릉시는 다음 달 사일부터 구일까지 강릉 경포 일대에서 이천이십삼 경포 벚꽃축제를 개최하고 야간 조명등 설치와 시민 노래자랑, 거리 공연, 민속놀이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이보다 앞서 강릉 남산공원에서도 오는 삼십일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사 년 만에 벚꽃축제가 열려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서울특별시의회는 강릉 급발진 의심사고처럼 심각한 인명피해가 발생할 경우 정부가 주도적으로 조사하고 차량 결함 입증 책임을 자동차 제조사에 부여하는 내용 등을 담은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을 채택하고 국회와 국토교통부에 전달했습니다. 강릉시의회도 이달 별도 조치를 논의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권성동 의원도 오늘 국회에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을 만나 국민적 관심이 높은 사고의 진상규명과 국민 불안을 경감시키기 위해 민관 합동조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일 고성 둘레길에 자신이 사흘 전 출산한 갓난아이를 유기한 이십 대 여성 A씨가 영아 살해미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고성경찰서는 유기 당일 기온이 영하 영 점 오 도였고 인적이 드문 장소에 아기를 유기한 점을 토대로 영아 유기가 아닌 영아 살해미수 혐의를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A씨는 전 남자친구 사이에서 낳은 아기를 키울 마음이 없어 유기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척시가 지난해 삼월 발생한 울진 삼척 산불 피해지 복구를 위한 인공조림을 본격적으로 진행합니다. 삼척시는 오는 십일월 말까지 사업비 삼십오억 팔천만 원을 들여 원덕읍 월천리와 노경리 등 산불 피해지 이백구십팔만 제곱미터에 대해 소나무와 대왕 참나무, 상수리나무 등 일곱 종 오십만 그루를 심기로 했습니다. 또 사백팔십여만 제곱미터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관찰과 함께 자연 복원이 추진됩니다. 동해시가 수학여행객 유치를 위해 오늘부터 오는 시월까지 무릉별 유천지를 방문하는 학교 단체 여행객에게 이용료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또 유월 한 달 동안 강원특별자치도 성공 출범을 기원하기 위해 강원도민에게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